네 놈이 모시는 자가 누구든 간에 부리는 것들의 수준을 보아 절대 가주 자리에는 앉지 못하겠군. 떳떳한 명분도 없이 졸렬히 행동하니 네 놈들 사기도 그 모양인 거다.
그렇다면 너희는 무슨 자격으로 가주 자리를 지킨다는 거냐? 얼마나 대단한 자격이 있다고?
야, 적어도 이쪽은 여기를 바꿔보려는 의지는 가지고 있어. 그 망할 종소리를 듣고서도 방을 더 늘리려는 궁리만 하려는 놈들보단 백 배 낫지 않냐?
오티스 씨나 히스클리프 씨는 말을 언제나 강단 있게 하시네요.
흥, 단순히 병사를 모으는 것은 쉽다. 하지만 그들을 어떻게 이끄느냐는 것에서부터 리더의 자질이 드러나는 것이다.
그렇군요. 전쟁을 많이 겪어본 오티스님의 경험이 이러한 확신을 얻게 하신 거네요. 저는 전쟁과는 한참 거리가 먼 인생을 살았거든요. 뒷골목에는 이미 저도 모르는 크고 작은 전쟁들이 일어났을지도 모르죠. 지켜만 본 자는 할 수 있는 말이 없네요. 이런 자리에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요.
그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 그냥 엿 같으면 엿 같다고 하면 되는 거지. 얘처럼.
저요?
이 복도를 걸어가는 대부분의 날은 저 혼자였는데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는 건 처음이네요.
왜? 하인들을 대동하지 않았어?
어렸을 때는 혼자 가는 게 무서워서 같이 데려갈 때도 있었는데 크면서 점점 알게 되던 게 있었어요. 이곳은 오로지 혼자서 걷는 것만이 제일 마음이 편하다는 걸요. 철함사는 말이죠. 저만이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어요. 가주도 출입이 가능하다곤 하지만 할머니조차도 부름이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었죠.
그, 그런 거였어? 아니, 가치우 씨가 그냥 비유 삼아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그런데 왜 다들 선인들이라고 부르는 거냐? 진짜 신선인가 뭔가 하는 거라도 돼?
네. 인고의 시간을 거치고 비로소 불로장생의 방법을 체득하여 선인의 반열에 오르신 분들이거든요.
그게 정말 가능해? 진정한 불로불사는 못 찾은 거라며.
아,
아, 입을 또 왜 다물어? 사람 불안하게. 저기 뭐가 틀어박혀 있는 거야?
그래도 이곳은 바깥보다 차분하고 고요하네요. 뭔가 좋은 향도 나는 것 같고요. 이 밖은 여러 세력이 맞부딪히기 일보 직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그나마 다행이죠. 철함사를 가는 길을 제대로 아는 자는 대관원 안에서도 거의 없으니까요. 적어도 대관원에 침입하는 외부 세력들을 마주칠 염려는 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복선 깔지 말라니까.